야, 뇌절 파쿠르 구경이나 한번 해보자. 제작시간 15분? 뇌절 학살자 뭐야? <laughs> 닉네임 왜 이래 이거? 당신 뭐야? 뇌절 학살자 어제 올렸네? 뇌절 학살자 왜 뒤에 더 없어? 야, 여기에 지금 깃발 꽂고 죽은 거 아니야? 학살 하러 가다가 지금 학살 당한 거 아니야 이거 지금? 대체 어떤 상태길래 뇌절 학살자가 갔다가 돌아오지 못한 거지? 와, 진짜 뇌절이다. <laughs> 뇌절도 그냥 너무 뇌절이어가지고 그냥 웃기네. 어차피 저는 이따구로 만든 맵을 안 합니다. 저는 어차피. <laughs> 롤러코스터냐고 이거 뭔데? 프리즘 뭐 그런 거를 표현해 놓은 거야 뭐? 야, 뇌절 학살자 어디서 지금 어디서 된 거야 이거? 이거 4칸 점프 여기서부터 이미 뇌절 학살자 여기 4칸이 아닌가? 아, 여기서부터가 4칸이네. 노란색은 3칸이고 초록색 4칸. 여기서 떨어져 죽었나봐. 이거는 매운맛이 아니고 그냥 독이에요, 독. Poison, poison. 뭐 뒤에 옆에 아무것도 없고 그냥 쭉. 뇌절 학살자도 들어와서 여기서 장렬하게 전사했나봐. 아, 한 번 쓰고 없어졌잖아. 상대를 잘못 만났어. Dragon Slayer 같은 건데 이제 저 dragon은 내가 맞도록 하지 하고 이제 딱 갔는데 알고 보니 그 dragon이 마왕군 간부였던 거야. 그냥 dragon이 아니었던 거지. 원래 같으면 그냥 뭐 이따구로 만들어놨어 하고 넘어갈 텐데 진짜 우리 뇌절 학살자 내가 해보도록 하지 하고 없는 게 웃기네. 죽었어. <laughs> 야, 누가 조의를 표시했는데? 조의를 표했어. <laughs> 당신의 희생 잊지 않을게요. 아, 잊을게요. 아, 잊을게요네. 아, 잊지 않을게요가 아니네. 잊을게요네. 와, 잊었네. 좀 하찮긴 해 근데. 좀 잊어도 될 만한 희생인 것 같긴 해. 막 기억할 정도는 아닌 것 같아. 헛된 희생. <laughs> 그냥 헛됨. <laughs> 어디쯤에서 죽었을까? 야, 여기 첫 점프하고 죽은 거 아니야? 뇌절학살자 여기 첫 점프하고 죽은 거 아니야? 현수막 하나 달아줘야겠다. 갈색으로 달아줘야겠다.
그는 그렇게 우리의 마음속에서 잊혀졌습니다.
야, 이거 좀 이쁘게 좀 맵 좀 만들어 봐봐. 이게 지금 뇌절 학살자 때문에 웃겨가지고 이러고 있는 거지. 결코 좋은 맵이 아닙니다 <laughs> 이게. 어? 학살자라는 명칭 떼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이거? 그냥 뇌절인데 그러면?